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허수진입니다. 일요일인 오늘 나들이 계획 세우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비 소식이 없는 데다가 미세먼지 걱정도 없어 나들이하기 무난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하지만 무더위에는 주의하셔야겠는데요. 한낮에 서울의 기온이 29도, 대전과 광주는 30도, 폭염특보가 내려진 대구는 32도까지 오르면서 어제만큼 덥겠습니다. 또 남해안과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에서 자외선 지수가 높은 단계까지 오르니까요. 외출하실 때는 자외선 차단에 신경을 쓰셔야겠습니다. 이 시각 위성 영상 보시면 이 주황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바로 안개인데요. 전국 곳곳에 안개가 짙게 껴 있습니다. 오늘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대부분 지역의 하늘은 구름 많겠고 남해안은 흐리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오늘의 날씨는 나절 예보로 살펴보겠습니다. 중부지방 구름 많은 가운데 한낮 기온은 서울과 수원이 29도, 춘천과 대전은 30도까지 올라 어제만큼 덥겠습니다. 동해안 지방도 구름 많겠습니다. 낮 기온은 강릉이 25도로 어제보다 6도가량 낮겠습니다. 남부지방의 하늘은 흐리다가 낮부터 점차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낮 기온은 광주 30도, 대구는 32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남해상에는 비가 내리겠고요. 물결도 최고 3m로 높게 일겠습니다. 장마전선이 내일 제주도와 남부지방을 시작으로 점차 북상하겠는데요. 때문에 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전국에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사한 새 집과 밀폐된 사무공간에 오염된 실내 공기. 에어가드 K 공기 개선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진단하고 정교한 공정과 IoT로 관리하는 에어가드 K 공기 개선 서비스. 케이웨더.